하나님 말씀은 시편 27편입니다. 시편 27편 5절 말씀부터 좀 다시 보겠습니다. 5절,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 초막 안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감추시며 바위 위에 들어올리실 것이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대적들 위로 들릴 것이니 내가 주님의 장막에서 기쁨의 제사를 드리며 노래하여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구원해 주시는, 성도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신데요. 5절에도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 초막 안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감추시며 바위 위에 들어 올리실 것이다. 초막 안에 비밀이 지키시고 장막 은밀한 곳에 감추신다. 이 초막이나 장막은 교회를 상징한다 그랬죠. 교회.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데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통하는 장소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예배당, 어떤 그런 건물을 의미하지 않고 구약에서는 이제 성전이죠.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성전. 신약시대는 교회. 하나님과 영적으로 만나는, 교통하는 곳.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은밀한 골방에 들어가 은밀한 중에 계시는 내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과 만나는 곳입니다. 아가서에서는 침궁이다. 침실이라고 그랬죠. 바위 위에 들어 올리실 것이다. 바위는 견고한 상태를 의미한다. 진리 위에 견고하고 견고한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견고해요. 6절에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대적들 위로 들릴 것이니, 하나님께서 머리를 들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네. 전에는 두려워하고 전에는 무서워하고 움츠렸었는데, 겁을 먹었었는데 하나님께서 머리를 들게 해주시는 겁니다. 솟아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뚜렷하게 해주시는 겁니다. 이 사람을 봐라. 하나님의 교회를 봐라. 믿음 지키는 성도를 봐라. 원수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머리를 들게끔 두드러지게 해주시는 겁니다. 내가 주님의 장막에서 기쁨의 제사를 드리며 노래하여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다. 주님의 장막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모신 곳이에요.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영적 성전. 계시록 11장에도 우리 지난 시간에 읽었던 것처럼 제사하며 거기서 예배하는, 항상 거기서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 앞마당 생활하는 사람, 제단 생활하는 사람, 기쁨의 제사를 드리며 노래하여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다. 하나님 구원해 주신다는 겁니다. 환난 날에 하나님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성도를 구원해 주신다. 7절에 여호와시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내게 응답하소서. 부르짖는 소리, 부르짖는 소리는 막 소리 지르는 그런 소리가 아니죠. 이 부르짖는 소리는 들리지 않는 소리입니다. 마음의 소리예요. 심령의 소리입니다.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성도의 기도, 죄를 통회하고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는 기도입니다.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내게 응답하소서. 8절에 너희는 내 얼굴을 찾아라 하실 때 내 마음이 주님께 대답하기를 여호와시여 제가 주님의 얼굴을 찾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아라. 하나님의 얼굴은 1절에도 있는 것처럼 빛이세요. 하나님의 얼굴에서 나오는 빛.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라. 하나님께서 뭐 저희처럼 이렇게 얼굴이 있어가지고 눈이 있고 코가 있고 입이 있고 그런 분이 아니시잖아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사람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려라. 하나님은 영이세요. 예. 어떤 눈에 보이는 이렇게 그런 분이 아니시라고요. 하나님의 얼굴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얼굴은 빛이에요. 빛이시고 또 이 얼굴은 기쁨이고 능력이고 또 이 얼굴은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얼굴만 이렇게 한번 비춰주시면 다 해결되는 거예요. 얼었던 눈도 다 녹고 얼음도 다 녹고 차가운 바람이 봄바람으로 다 변하고 꽃동산으로 다 변하고 다 해결되는 겁니다. 단순히 해결만 되는 게 아니라 완전히 전화위복이 되는 거예요. 화가 변해서 복이 되는 거죠. 하나님께 얼굴만 비춰주시면 되는데 너희는 내 얼굴을 찾아라 말씀하실 때, 예 하나님, 여호와시여, 제가 주님의 얼굴을 찾겠습니다. 언제 찾아야 될까요? 하나님의 얼굴을. 하나님의 얼굴을 언제 찾으면 되는가? 구원의 날이 언제고 은혜 받을 때가 언젠가? 지금이다, 지금. 지금이 바로 구원의 날이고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때다. 예. 지금입니다. 미뤄둘 수가 없어요. 저는 가끔 이렇게 누구한테 문자 보낼 때 기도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잖아요. 문자 보내고 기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기도하겠습니다라고 문자 보냈는데 문자 보내고 나서 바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문자 보내잖아요. 그리고 형식적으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그런 게 아니라 문자 보낸 다음에 즉시 잠깐이라도 기도합니다. 예. 미뤄두면 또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요. 약속을 안 지키는 게 되잖아요. 기도하기로 했는데. 물론 마음으로 기도하지만 잠깐이라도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그 일을 생각하면서 기도합니다. 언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가? 언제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가? 지금이죠, 지금. 지금이 제일 좋은 거죠. 지금은 내가 살아있는 거잖아요. 살아있을 때. 우리가 뭐 세상 떠나면 기도하고 싶어도 못하잖아요. 뭐 천당 가지만 세상에서 기도하는 거 더 이상 못하고, 자라나는 거 더 이상 못하고, 선한 싸움 더 이상 싸울 수 없고, 자기 구원이 이루어 나가는 거 더 이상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언제까지 우리가 살아있을 수 있는지 알 수 없어요. 지금 하는 거죠, 지금. 하나님 얼굴을 찾고 9절에 주님의 얼굴을 내게서 감추지 마시고 주님의 종을 진노 가운데서 내치지 마소서. 주님은 내 도움이 되셨습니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떠나지 마시고 나를 버리지 마소서. 주님의 얼굴을 내게서 감추지 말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얼굴을 감추셨다. 그러면 이게 흑암입니다. 성도는 흑암을 만나요. 하나님께서 왜 얼굴을 감추시는가? 이건 이제 시적인 표현인데, 그죠? 시적이고 은유적인 표현인데, 하나님께서 얼굴을 감추시는 이유가 뭐냐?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죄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얼굴을 감추세요. 은혜를 걷어가세요. 따뜻한 봄날이었는데 이제 차가운 바람이 내려옵니다. 눈이 내리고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얼고, 추워서 이제 부들부들 떠는 거예요.
아니, 따뜻한 봄날인데, 더운 여름날인데 뭐가 춥다는 건가? 심령 속에 찬바람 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걷어가실 때가 있어요. 완전히 세상에 그냥 몰입해가지고 욕심의 종이 되고 마귀의 종이 되고 거짓으로 나가고 그러면 하나님이 은혜를 싹 걷어가세요. 깨끗하게 싹 이렇게 걷어가십니다. 그러면 이제 성도든 교회든 가정이든 이제 어려워지는 거예요. 주님의 종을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서 내치지 마소서. 하나님이 진노하신다는 거예요. 그 진노의 그 원인이 뭐냐? 죄 때문에 그렇다. 주님은 내 도움이 되셨습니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떠나지 마시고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 왜 버리시는가요? 버리지 않으세요. 10절에 있는 것처럼 내 부모는 나를 버릴지라도, 예, 부모는 나를 버릴 수 있어요. 그걸 뭐 어떤 의도해서 버릴 수도 있지만 의도하지 않았는데 너무 갑자기 어려운 일을 만나거나 어떤 특별한 어떤 극한 상황을 만났을 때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자녀도 버릴 수 있어요. 이사야 49장 15절에서는 부모는 나를 혹시 잊을지라도, 이사야 49장 15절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여자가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을 수 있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는다 하여도 나는 너를 잊지 않을 것이다. 보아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네 손벽들이 항상 내 앞에 있으니.
네.
여자가 이사야 49장 15절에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을 수 있겠는가? 그러나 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겠는가? 그들은 혹시 잊는다 하여도 나는 너를 잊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 우리를 잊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는가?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건가? 아니죠. 내가 하나님을 잊어버린 거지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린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떠나고 내가 하나님에게서 돌아선 거지 하나님이 뭐 얼굴을 돌리시고 아니에요. 내가 돌아선 거예요. 내가 세상으로 돌아서고 물질로 돌아서고 또 이 세상에 있는 뭐 염려, 근심, 걱정 그거 해결하려고 쫓아다니다가 하나님에게서 돌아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당에 나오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어디서 들리죠? 하나님의 음성이 예배당에 와서 딱 앉아 있는데 주일날 하나님의 음성이 뒤에서 들려요. 뒤에서. <laughs> 내 뒤에서. 계시록 1장 10절에 보면 뒤에서 나는 음성을 듣게 돼요. 아니 왜 뒤에서 말씀하십니까? 앞에서 말씀하시지 않고. 내가 돌아선 거예요. 내가. 하나님은 항상 거기 계세요. 하나님은 한결같으시고 미쁘시고 의로우시고 하나님은 한결같으신데 내가 돌아서는 거예요. 몸은 와 있죠. 몸은 와서 이렇게 앉아 있는데 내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돌아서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은 항상 거의 항상 뒤에서 들려요. 우리 뒤에서, 내 뒤에서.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똑바로 듣기 위해서는 내가 돌아서야 돼요. 돌아설 수 있는가? 돌아설 수 있죠. 돌아서려면 뭔가를 포기를 해야 돼요.
돌아서려면 뭔가를 포기를 해야 돼요. 그 밧줄을 끊어야 돼요. 그걸 끊지 않으면 이게 돌아가질 않아요. 자기는 뭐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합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그걸 끊지 않아서 그래요. 그걸 끊어야 돼요. 뭔가 희생을 해야 되고 뭔가 포기를 해야지만 이 돌아설 수가 있어요. 돌아서는 게 어떻게 보면 간단한 건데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탕자가 아버지께로 돌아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죠. 시간만 많이 걸리는 게 아니라 거기에는 물질도 많이 허비하게 되고 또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천대받고 여러 가지 참 우여곡절을 많이 겪게 됩니다. 아차, 내가 돌아가야 되는구나. 그걸 깨달았을 때 빨리 돌아오면 되는데 고집이 있어요. 고집. 고집이 있고 죄의 성질 말씀드렸잖아요. 죄의 성질. 죄의 성질은 첫째가 뭔가요? 부패. 부패시키는 거. 썩게 만드는 거. 둘째는 빨리 퍼진다. 죄는 빨리 퍼져요. 오염시킨다. 오염시키는 성격이 있죠. 그 다음 죄는 관성이 있다. 관성. 죄의 관성. 이게 딱 두부 자르지 잘리진 않아요. 난 죄를 끊었어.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고 죄를 끊어야지 결심하고 또 그 시간에 그 순간에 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좀 지나면 또 이제 또 그 어리석은 짓을 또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왜 그럴까 이거? 죄의 관성이 작용해요. 그동안 쭉 이렇게 해왔잖아요. 이게 빨리 단번에 끊어지질 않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뭡니까? 죄의 성격은 드러나는 성격, 드러난다. 부유하는 성격이 있어요. 물속에다 집어 던졌든지 땅속에 묻었든지 뭐 불 속에다 집어 던졌든지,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나 여기 있다 하고 이제 드러날 때가 있어요. 드러나는 것은 부끄러움을 당하죠. 수치를 당하죠. 공개가 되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다, 봐라. 예. 공개가 돼요. 그건 참 부끄러운 일이죠. 우리 엄마 다 죄가 있는데 <laughs> 죄가 다 이렇게 묻혀 있으니까, 그죠? 드러나지 않으니까 우리가 멀쩡하게, 예, 얼굴 들고 다니는 거지. 그 죄가 다 드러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어리석게 어리석게 행동하고, 그렇게 어리석은 말을 하고, 그렇게 어쩌면 그럴 수가 있을까? 그런 일들 없나요? 하나님 드러내 보세요. <laughs> 참 그건 내 부모는 나를 버릴지라도 여호와는 나를 받아주실 것이다. 부모는, 육신의 부모는 끝까지 나를 지켜주지 못해요. 아무리 나를 사랑해도 끝까지 나와 함께 가자는 게 아니잖아요, 부모는. 또 아무리 나를 사랑해도 내 마음속을 다 알 수 없어요, 육신의 부모는. 속에 뭐가 있는지 알 수가 없다고요. 자녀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무슨 엉뚱한 일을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 부모는 다 알 수가 없어요. 어떤 한계가 있어요, 한계. 부모의 한계. 그게 물리적인 한계일 수도 있고, 하여튼 다 해결을 못 해줘요. 그러나 하나님 어떻습니까? 외로울 때, 힘들 때, 아플 때, 무서울 때 그때는 하나님이 계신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그 사람은 걱정이 없는 사람이에요. 예. 근데 이 세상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게 살아가는 겁니까? 세상 사람들 다 자기가 해결해야 되는데 다 그 길에서 다 자기가 다 해결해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야 뭐 힘든 일 생기면 하나님께 와서 기도하지만 세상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구슬하고 점을 친다? 뭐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사실은. 우리는 얼마나 참 감사합니까? 이걸 우리 감사하게 생각하지 않죠, 잘. 네. 이렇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네. 그래서 환난 날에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다. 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신령한 영적 성전 생활 늘 하고, 또 너희는 내 얼굴을 찾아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는 내 얼굴을 찾아야 된다. 다른 것으로는 해결이 안 된다. 다른 것으로는 해결이 안 돼요. 개인의 노력, 개인의 수고를 가지고는 해결이 안 돼요. 시편 127편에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을지라도 그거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몸만 축나요. 몸만 축나요. 그래서 하나님으로 해결받는 그런 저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거기까지 하죠. 기도부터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항상 영적 성전 생활하게 해주시옵소서. 거기서 주님의 얼굴을 배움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세상을 향했던 모든 곳에서 돌아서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리스도로 인해서 해결받는, 도우심을 입는, 구원을 얻는 저희가 다 되게 해주시옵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바라라고 말씀하실 때 여호와시여, 제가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다윗과 같이 저희들도 항상 주님의 얼굴을 사모하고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저희가 다 되게 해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이오니 영광을 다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